소개해드릴 곳은 송파구 송파동입니다. 구 호선 개통과 맞물려서 시세 차익을 보는 데 있어서 유리한 현장이 되겠죠. 지하철 팔 호선 석촌역에서 도보 구 분 정도의 위치가 뭐 현재의 위치입니다만 향후에 구 호선이 새롭게 들어오는 자리로부터는 일 분 정도의 위치에 들어오는 초역세권으로 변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년 팔월 준공을 앞두고 있는 선분양 매물이고 대지지분 십사 점 삼육 제곱미터, 전용면적 이십이 점 팔팔 제곱미터, 실면적은 열두 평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방 두 개와 거실, 욕실, 다용도실로 갖추어진 투룸이고 그리고 전체 육 층 중 사 층에 위치한 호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역시나 구 호선입니다. 구 호선 삼 단계 개통 시 일 분 거리의 역세권으로 변모하게 되는 점. 아, 부동산의 기본은 부증성이죠. 새롭게 토지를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 호선이 들어오게 되는 이 신설 역세권의 중요한 포인트들이 점점 더 고갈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는 굉장히 서둘러서 선점 투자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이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송파구의 동시다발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개발 계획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한 시세 차익, 그것도 아, 소액 투자로 가능하다라는 점이 중요하겠고요. 또 투자 목적뿐만 아니라 송파구의 주거 환경 자체가 굉장히 뛰어나죠. 네, 실거주 목적으로서도 적합하겠습니다. 세세한 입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호선 삼 단계가 들어오게 될 그 예정 노선도가 되겠습니다. 구 호선 신방이역 혹은 뭐 방이사거리역으로 이름이 붙여질 수도 있겠는데요. 이 새롭게 들어오는 구 호선 신방이역에서 일 분 거리, 정확하게는 뭐 제 평상시 걸음이 일 분 십오 초 정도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 가까운 역세권 위치에 이번 송파동 다세대주택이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 선점 투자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 호선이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현장의 그 사진들입니다. 아, 구 호선 공사 현장에서 바로 저 너머에 제일 롯데월드가 바로 내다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구 호선이 개통됐을 때 사 번 출구를 이용하게 될 것입니다. 구 호선 삼 단계 노선 중에 구백이십 공구에 해당되고 공정률은 현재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에 뭐 충분히, 어, 본인이 직접 입주도 가능, 입주하면서 그때 입주하는 시점에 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시기가 도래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지역에 뭐 직-, 자제분들이 직장을 두고 있다라든지 아니면, 어, 결혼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한 이 년 정도 전세 투자 방식으로 미리 선점을 해놓았다가 실제 구 호선이 개통돼서 내가 직접 이용하기 더 편리한 역세권으로 변모했을 때 직접 거주를 하는 방식으로, 아, 선점 투자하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큰 현장이 되겠습니다. 송파구의 그 주변의 편의시설들, 생활환경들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안에 대부분의 시설들이 다 들어와 있는 것이죠. 제이 롯데월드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석촌호수와 올림픽공원, 다른 자치구에서는 전혀 기대할 수 없는 대형 녹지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이, 제이 단계 현대화 사업을 앞두고 있는 가락시장, 이제는 가락몰이라고 이름이 바뀌었죠. 가락시장 현, 아, 가락시장까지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생활 기반 시설이 가깝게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안에 모두 다 들어와 있다라는 점에, 아, 초점을 맞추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이 송파구의 시청자분들을 모시고 현장 답사를 하다 보면 거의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주택이 굉장히 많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주택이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송파구는 서울시 전체를 놓고 봤을 때뿐만 아니라 전국을 놓고 봤을 때도 전국 자치구 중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육십일만 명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 곳이죠. 그래서 주택이 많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주택 이상으로 주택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곳이기도 한 것이죠. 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음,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각 개발 호재들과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발생하게 되는 추가적인 인구 유입 효과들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동에서 시작해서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이 송파구에 와서 완성이 되는 국제교류 복합지구를 통해서 칠만 명 정도의 고용효과가 나타날 것이고요. 잠실관광특구 이만여 명, 그리고 문정법조단지 칠만여 명, 여기에 가락몰과 그리고 케이티엑스 수서역세권 개발까지 진행이 되는 것이죠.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또 대기업이 늘어나면서 청년층 일 인 가구들의 소형주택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개발 호재 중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이번 송파동 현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호재는 역시나 제이 롯데월드, 이제 개장을 초읽기에 들어가 있는 상태이죠. 그리고 이 제이 롯데월드가 포함된 잠실관광특구 이천십이 년도에 지정이 돼서 계속 개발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과거 천구백팔십팔 년도 팔십팔 올림픽이 열렸을 때 송파구가 한 단계 도약했던 것처럼 잠실관광특구의 개발을 위해, 통해서 송파구의 이 단계 도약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물을 살펴보시면 아, 내년도 팔월쯤 준공이 예정된 선분양 매물입니다. 전체 육 층 중 사 층이고 실면적 열두 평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방 두 개, 두 개와 거실, 욕실, 다용도실로 갖추어진 투룸이 되겠고요. 아, 내부의 그 샘플 사진을 통해서 앞으로 지어질 모습들을 미리 한번 내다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역을 보시면 이 대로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열에 들어와 있습니다. 대로의 소음은 들리지 않으면서도 전철역까지, 대로까지 이동이 굉장히 편리한 좋은 입지를 확보하고 있는 것이고요. 가격을 보시면 매매가는 삼억 오백만 원이고 전세 투자 시 전세 이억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월세는 보증금 삼천에 월 구십만 원을 예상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액 투자를 통한 시세 차익 목적에 조금 더 유리하다. 이 전세 투자 방식이 조금 더 유리한 지역이다라고 뭐 가격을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소